여러분 반갑습니다. 1박 2일로 산행과 차박을 즐기는 나그네입니다. 오늘 산행은 남덕유산하고 삿갓봉을 보기 위해서 여기 황점마을 주차장에 왔습니다. 좌측 도로를 따라서 200m 정도 올라갑니다. 주차장 고도가 590m고 월성재 고도가 1220m이기 때문에 고도를 630m 올려야 되고 1km당 166m를 올려야 됩니다. 참고로 지리산 백무동에서 천왕봉 올라가는 1km당 고도는 177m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30도에서 32도 정도의 가파르게 쭉 올라가면은 될 것 같습니다. 초반에는 이렇게 월성 계곡을 따라서 평탄한 길로 쭉 진행을 하고, 여기까지 도로 입구에서 한 600m 정도 올라왔습니다.
초기에는 이렇게 평탄한 길로 쭉 진행을 하고, 두 번째 다리에서 한 150m 정도 올라오면은 우측 계곡을 벗어나서 거의 평탄하게 쭉 진행합니다. 여기까지는 거의 대부분이 평탄한 길로 쭉 올라왔고, 역시나 평탄한 길로 쭉 진행합니다. 이정봉에서 한 100m만 오면은 세 번째 목교가 있습니다. 아, 여름에는 시원할 것 같습니다. 여기서부터 가파르게 32도 전후에 돌계단 오름길로 쭉 올라갑니다. 여기서부터 월성재까지 고도를 한 420m 올려야 되기 때문에 1km당 고도를 260 정도 올려야 됩니다. 첫 번째 쉼터입니다. 쉼터에서 대체로 30도 전후에 오름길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단풍치입니다. 고도를 높일수록 참치꽃이 많습니다. 한 100m 정도 평탄한 길도 있습니다. 한 30에서 32도 정도 되는 잔돌길하고 돌길 오름길입니다. 덩굴나무가 활짝, 여기에 쉼터가 있는데 먹기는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바로 위가 두 번째 쉼터가 있습니다.
여기는 물봉선이 가득합니다. 신진범이죠. 마지막 200m는 32도 전후의 가파른 오름길입니다. 이렇게 나무목 계단이 나오면은 월성재까지 50m 남았습니다. 월성재입니다. 바로 아래부터 비가 한 방울씩 내리기 시작합니다. 남덕유산까지 1.4km, 30에서 32도 정도의 오름으로 쭉 올라갑니다. 정령 엉겅퀴죠. 흰 송이풀도 이쁘게 피어있네요. 중간에 평탄한 길도 이렇게 있습니다. 다시 30에서 32도 정도의 오름길로 올라갑니다. 30에서 32도 오름 중에 한 서너 군데 정도는 평탄한 오름길도 잠깐 잠깐씩 있습니다. 여기는 미역치 밭이네요. 삼거리에서 직진으로 가게 되면은 남덕유산을 안 거치고 서봉으로 바로 가는 길이고, 좌측으로 남덕유산 입구까지 200m 쭉 올라갑니다. 여기 남덕유산 입구에서 우측으로 가게 되면은 서봉으로 가는 길인데 1km고, 여기서 100m 정도 30도 정도 오름으로 쭉 올라갑니다. 구절초고 관암풀입니다. 산호이풀이죠.
지금 시간 10시 반이니까 여기까지 2시간 40분 소요되었습니다. 바람이 시원하게 불어서 좋긴 한데 완전히 사방이 곰탕입니다. 곰탕. 아, 아쉽네요. 조금 전에 비가 조금씩 내리다가 지금은 비는 멈춘 상태고, 남덕유산 정상 완전히 동무대입니다. 동무대. 전신했습니다. 여기서 다시 월성재로 내려가서 삿갓봉을 거쳐서 황점마을로 쭉 원점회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삿갓재 대피소 4.2km 되어 있는데, 삿갓봉을 우회해서 안 가고 삿갓봉을 넘어서 가면은 300m가 더 늘어나기 때문에 4.5km입니다. 평탄한 길과 30에서 32도 정도 가파른 내림으로 월성재까지 쭉 내려갑니다. 양학호 내려가는 길은 등산로 정비를 해놓은 거 보니까 이 길을 등산로 개통을 할 모양입니다. 여기서 삿갓봉 입구까지 1.9km인데 30도 전후의 오름길하고 평탄한 길을 반복하면서 쭉 올라갑니다. 이렇게 편안한 평탄한 길이 거의 대부분이고 30도 정도의 올라가는 길도 있습니다. 여기는 관암풀 천지입니다.
여기 가파른 돌계단을 잠시 올라오고 나면은 여기 전망터에서 앞에 남덕유산하고 서봉이 멋지게 보여야 되는데, 오늘은 아쉽습니다. 전망터에서 삿갓봉 입구까지 한 500m 진행합니다. 이렇게 32도 정도의 가파른 오름길도 있습니다. 일기예보상 오후 3시부터 비가 온댔는데 비가 오락가락합니다. 삿갓봉 입구까지 월성재에서 1.9km 왔고, 좌측으로 가면은 삿갓봉을 안 거치고 바로 가는 길인데 1km고, 삿갓봉 300m 대가 있는데 실제로는 가파르게 32에서 35도 오름으로 한 150m 정도만 올라오면은 삿갓봉입니다. 여기에서 보는 풍경도 굉장히 멋지고 아름다운 곳인데 전혀 꽝입니다. 꽝. 바람은 많이 불고 있다 보니까 시원합니다. 삿갓봉에서 삿갓재 대피소까지 1km 30에서 32도 정도의 조금은 가파른 내림길로 쭉 내려가면 됩니다. 좌측길은 삿갓봉을 안 거치고 월성재에서 바로 오는 길이고, 대피소 900m 진행합니다. 중간중간에 평탄한 길도 있습니다. 여기에서 황점마을까지는 고도차가 640m 나고 1km당 150m를 내려야 되기 때문에 초기에는 30에서 32도 조금 가파르게 내려가다가 이후부터는 경사도를 조금씩 낮추기 시작해 가지고 30도 이하길, 그리고 평탄한 내림길로 쭉 내려가면 됩니다.
비는 계속 내리고 있고 비 오는 소리가 시원합니다. 첫 번째 다리까지 대피소에서 거의 대부분 32도에서 30도 전후에 내림길로 쭉 내려왔습니다. 첫 번째 다리 100m 아래에 두 번째 나무 다리부터 거의 대부분이 30도 이하길 평탄한 내림길로 쭉 진행하면 됩니다. 네 번째 다리에서 황점마을 1.7km 남았네요. 거의 편안하게 평탄한 내림길로 쭉 내려가면 됩니다. 여기서부터 황점마을까지는 700m, 주차장까지는 한 800m 정도 남았습니다. 좌측에 주차를 해도 됩니다. 오늘 산행 황점에서 남덕유산 갔다가 삿갓봉을 해서 한 바퀴 빙 돌았는데 오후에 비가 온다고 그랬는데 오전부터 비가 오는 바람에 시원하게 우중산행 잘 했습니다. 그러나 안전하고 즐겁게 산행을 잘 마쳤습니다. 지금 시간이 2시 5분이니까 오늘 산행 6시간 15분 소요됐습니다. 비는 계속 내리고 있네요. 부산 기장에 있는 칠암방파제에 왔습니다.
오늘도 저번 주와 마찬가지로 해가 올라왔습니다. 해가. 이게 뭐냐고 하면은 전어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참병어입니다. 참병어. 요걸 해가지고 간단하게 한 잔. 여러분, 오늘도 만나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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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진짜 반갑습니다. 아따, 술이 짜릿합니다. 아, 오늘 칠암방파제 비가 지금 조금씩 부슬부슬 내리고 있고 바람도 지금 살랑살랑 불고 있고, 아, 시원하고 파도 소리도 지금 시원합니다. 아, 차박하는 맛 납니다. 한 점을 해볼까요? 참병어에 초장을 넉넉하게 묻히고, 아, 넉넉합니다. 마늘도 넉넉하게. 아, 맛있겠습니다. 이 병어가 전어처럼 고소하면서 중간에 뼈가 있기 때문에 씹는 맛도 있고 뼈가 씹히니까 더 훨씬 고소합니다. 아, 좋습니다. 저기 방파제 앞에 간단하게 비디오 쇼도 하고 있는데 그렇게 화려하지는 않지만은 그런데도 볼만합니다. 여러분, 항상 즐겁고 행복한 산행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입안에서 이 깻잎의 향하고 마늘하고 병의 고소한 맛이 잘 어울려져 가지고 맛이 기가 찹니다. 기가 차. 아, 좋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